안녕하세요. 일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거는 프로그램이 뭔지, 그 다음에 C언어 누가 만들었고 언제 만들어졌는지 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핵심만 간단하게 짧게 전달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십시오. 자, 보십시오. 프로그램이라는 게 뭔지, C언어 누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어, 프로그램이라는 게 뭐냐? 컴퓨터 명령 내리는 겁니다. 컴퓨터에게 야, 이것 좀 해줘 라고 하는 게 우리는 프로그램이에요. 자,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데이터를 처리를 하자 이겁니다. 조금 전에 제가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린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 명령어 내리는 그 구조를 안에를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야, 이거 좀 처리해줘 이거예요. 그럼 그 이것이 뭐냐? 그게 데이터란 말입니다. 자, 데이터의 종류에는 정수, 실수, 문자, 문자열이 있어요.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데이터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처음에 이제 프로그램 처음 배우는 아, 입장에서는 요 네 가지 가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가면 더 어, 다른 자료형들이 등장을 해요. 일단은 자, 정수, 어, 소수점 이하를 포함하고 있지 않는 수, 우리는 이런 걸 정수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소수점을 포함하고 있는 수, 이거를 뭐라고 그런다? 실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단일 문자예요. 문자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를 우리는 이걸 문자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문자열이라고 할 거예요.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보세요. 문자는 자, single quote로 감쌉니다. 그 다음에 문자열은 뭘로 감쌌어요? Double quotation이라고 하죠. 자, 두 개짜리를 감쌌고요. 문자는 하나로 감쌌어요. 다른 겁니다. 문자와 문자열은 서로 종류가 다른 데이터예요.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이게 큰 차이가 없는데 어, 느끼지 않고 그냥 썼었어요. 근데 프로그램에서는 이게 다릅니다. 하나만 더 얘기를 해드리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건 한글이죠. 한글이면 문자 하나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나중에 공부를 합니다. 이건. 자, 보세요. 자, 코딩이 뭐냐면, 코딩이라고 하는 거, 요즘에 이제 어, 내년서부터는 초, 중, 고에서 코딩이 어, 이제 정규 과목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코딩, 코딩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어, 그 관계된, 그러니까 컴퓨터 관련 있는 분들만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이제 전 국민 상식이 되는 겁니다. 자, 프로그래밍을 하는 행위, 이걸 우리는 코딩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 일을 시키는 게 프로그래밍이죠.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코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프로그래머는 예, 코딩하는 사람을 우리는 프로그래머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프로그래머 종류는 진짜 맨 아래에서 맨 아래에서 그 코딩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코딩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그 위에서 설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 여러 그 종류별로 등급별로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때는 프로그램을 하는 사람을 프로그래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 얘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 약간 어렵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살짝 한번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지나가셔도 됩니다. 이걸 그냥 다 머릿속에다 넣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큰 의미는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한번 쓱 보고 지나가십시오. 자, 시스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운영체제, 그러니까 윈도우 텐, 그 다음에 리눅스, 유닉스 들어보셨나요? 예, 그 다음에 맥 오에스 아시겠죠? 이런 거, 이런 거를 운영체제라고 그러고요. 모바일에서 쓰는 거, 안드로이드, 예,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드라이버. 쉽게 말하면 요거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것도 어떤 전자제품, 어떤 기계죠. 요 안에도 프로그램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가전제품에는 어, 프로그래밍 다 되어 있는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도 프로그램이 되어 있을 거니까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들도 다 시스템 프로그램입니다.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우리는 시스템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드라이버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만약에 프린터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새로 샀는데 그거랑 내 피씨랑 연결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설치를 하게 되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 예, 그런 걸 시스템 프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프로그램의 종류에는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거예요. 메모장, 엑셀, 뭐 수도 없이 많은 게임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컴퓨터를 열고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고 쓰는 것들, 이런 것들을 몽땅 다 응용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웹에서 동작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고 뭔가 작업을 하죠. 대부분 우리는 사실 이걸 쓸 거예요. 웹에서 동작하는 어, 프로그램, 이걸 우리는 웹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요. 웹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번엔 앱에서 동작하는 거. 여러분 스마트폰에서 동작하는 거를, 모바일에서 동작하는 거를 앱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 앱이라고 하는 용어를 어 그냥 일상 그 응용 프로그램에서도 그냥 요즘에는 앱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그러나 엄밀하게 구분을 하자면 조금은 다른 개념의 앱은 모바일에서 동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 할 때 우리가 아, 많이 사용하는 언어가 C 언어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 할 때, 요거, 요거를 할 때 사용하는 게, 어, 여러분 이제 나중에 공부를 하시게 돼요. 엠에프씨나 또는 어, C샵이나 또는 자바 이런 언어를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웹상에서 동작하는 거 이제 들어보셨을까요? 제이에스피나 어, 그 다음에 피에이치피 이런 언어 있죠. 이런 언어를 통해서 웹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모바일은 안드로이드 들어보셨죠? 예, 안드로이드, 예, 그 다음에 Objective-C 이런 거를 어, 가지고 어, 모바일에서 동작하는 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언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자, 어, 제가 좀 많은 걸 갖다 놨는데 아시는 게 몇 개나 있을까요? 들어보신 거는 몇 개나 있어요. 자, 가장 제가 현재 많이 사용하는 언어들, 현재 핫한 언어들만 얘기를 해볼게요. 자, C 언어, 그 다음에 자바, 그 다음에 C샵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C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파이썬. 자, 보면 예, 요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아, 자바스크립트도 요즘에 많이 하겠네요. 자바스크립트. 아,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이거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랑 연결되어 있죠. 자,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자바, C샵, 자바스크립트 요 정도 언어가 요즘에 가장 아, 많이 활용되고 있는 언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입문자들이 가장 많이 배우는 언어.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관련 전공이라고 한다면 C 언어를 가장 많이 공부를 하겠죠. 우리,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C 언어를 많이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비전공자들, 이제 어, 그 교양으로 공부하는 어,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파이썬을 제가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는 자바스크립트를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더 어, 조금 이제 다른 쪽으로 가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웹에서 브라우저를 통해서 뭔가를 보기 위해서 어, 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뭐냐면 가장 기초적인 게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어, 스타일 시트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언어로 이런 프로그램을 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어떤 언어로 프로그래밍을 처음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뭐 대부분 아마 학교에서 수업 때문에 시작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겠죠. 또는 나는 특별하게 나는 뭘 내가 만들어 보고 싶어. 그래서 어떤 순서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고 시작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마도 학교에서 어, 수업 과목에 있어서 시작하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 언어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 언어에 충실해서 하나를 잘 배우십시오. 그러면 다른 언어는 공부를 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 배우고 중국어 배우고 또 일본어도 배우고 동시에 이렇게 막 짬뽕해서 섞어서 배우는 것보다는 영어 하나를 확실하게, 확실하게는 뭐 아주 잘한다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까지 수준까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불어를 배운다든가 독일어를 배운다든가 이게 쉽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프로그래밍 언어도 같은 원리입니다. 자, C 언어는 어, 요 두 분이 주축이 돼서 만들었어요. 어, 그 벨 연구소라고요. 어, 미국의 에이티앤티라고 하는 그 통신회사의 벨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던 데니스 리치, 켄 톰슨 이 두 사람의 연구원이 주축이 돼서 어, 만든 언어가 C 언어입니다. 아시겠죠? 자, C 언어고 아주 오래된 사진이네요. 빌 클린턴 그 대통령 시절에 아, 찍었으니까 굉장히 오래된 사진입니다. 자, C 언어는 언제 만들어졌냐면 칠십이 년도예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어, 여기 데니스 리치랑 켄 톰슨 연구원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었고요. 역사적인 계보를 조금만 올라가 보면 자, 육십구 년 멀틱스에서 대체돼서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을 해온 언어의 계보예요. 포트란, 알골 육십, 씨피엘, 비씨피엘, B언어, 그 다음에 C 언어 이렇게 발전을 해옵니다. 여기에서 왜 C 언어라고 했냐? B 다음에 그냥 순서에 따라서 C 언어로 라고 했다라고 하는 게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예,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사용하게 될 그 문법 체계, 문법 체계가 있는데 그거는 어, 현재는 어, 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 어, 나온 언어 문법 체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씨 구십구 문법 체계로 얘기를 해 나갈 겁니다. 이거는 아, 저 국제 이 협력 기구예요. 국제 협력 기구에서 모여서 문법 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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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라고 약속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 약속 체계가 이렇게 몇 번 변화를 통해서 어, 진화되어 왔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해 나갈 문법 버전은 C 언어 구십구 년도에 제정된 어, 씨 구십구 문법을 사용을 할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게 될 어, C 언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자, 개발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절차지향적인 방식과 객체지향적인 방식이 있어요. 어, 절차지향적이라는 건 뭐냐면 일을 이렇게 순서대로 해나가는 겁니다. 일을 어, 그대로 순서대로 목록을 쭉 가지고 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해나가는 거를 우리는 절차지향적인 일처리 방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그 여러분 그 이 블럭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끼워 맞추는 거 아시죠? 자, 이런 거.
이런 거 갖다 끼워 맞추고 뭔가를 끼워 맞출 수 있죠. 이거 뭐라고 그래? 레고 블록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어, 객체를 만들어 놓고 그걸 끼워서 갖다 맞추는 이런 어, 식으로 프로그램하는 방식을 절차지향, 아, 객체지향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C 언어는 절차지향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이 C 언어를 마친 다음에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나 C샵이나 공부를 하러 가게 되겠죠, 분명히. 그러면 그때는 그런 언어를 객체지향 언어라고 그래요. C 플러스 플러스, C샵, 자바 이런 언어. 그 다음에 자, 어, 해석하는 방식에 따라서 인터프리터가 있고 컴파일 언어가 있어요. 자, 인터프리터부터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거를 다른 말로 스크립트 언어라고 그래요. 자, 스크립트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대본. 그러니까 어, 연극의 대본이에요. 내가 어떤 식으로 뭘 하겠다라고 쭉 써갖고 있는 거 대본. 우리 뉴스에 보면 그 앵커들이 쭉 써가지고 있는 거 하나씩 넘기면서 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할 때 읽는 거. 이게 스크립트예요. 그러니까 어, 컴퓨터의 파일의 내용이 뭔 일을 하겠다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순서대로 갖다가 일하는 겁니다. 그대로 한 줄씩 한 줄씩 읽어다가 실행하는 거. 이게 인터프리터 방식. 그 다음에 컴파일 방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어떤 일이 있는데 이 일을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완전히 바꿨어요. 뭔가를 어, 완전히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꿉니다. 그런 다음에 실행을 하게 돼요. 지금 여러분 입장에서 여기 얘기가 조금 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그냥 편안하게 그냥 어, 들어두시고 안 들으시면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머리에 안 들어오면. 자, 컴파일 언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떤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완전한 덩어리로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게 컴파일 과정이에요. 요걸 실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실행하면 속도는 빨라요. 그런데 뭘 거쳐야 돼요? 컴파일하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 C 언어는 컴파일 기반의 언어입니다. C 언어는 컴파일 기반의 언어예요. 물론 인터프리터도 사용할 수 있기는 해요. 예. 그러나 대부분 우리는 C 언어를 컴파일 언어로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C 언어는 개발 방식으로 따지자면 절차 지향적인 언어이고, 그 다음에 해석 방식으로 따지자면 컴파일 언어예요. 아시겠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건 뭐다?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는 거예요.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는 거예요. 프로그램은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는 거. 이게 어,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행위겠죠. 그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그 과정, 이게 프로그래밍이죠. 우리는 또 다른 말로 이걸 코딩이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코딩하는 사람, 프로그래밍을 만드는 사람, 이게 프로그래머인 거죠. 자, 프로그램 언어 종류에는 C 언어, 자바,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뭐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는데, 아, 아까 얘기했듯이 어, 우리는 C 언어를 공부를 할 것이고, 아까 언어의 형태로 보자면 얘기를 했었죠. 조금 이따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자, C 언어는 칠십이 년도에 데니스 리치, 켄 톰슨 등의 연구원이 주축이 돼서 만들었고, 사실 처음에 만들 때는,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어, 목적이 뭐였냐면 유닉스를 지원하기 위해서였어요. 유닉스라고 운영, 하는 운영체제 들어보셨나요? 유닉스보다는 아마도 여러분들은 리눅스를 더 많이 들어봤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 리눅스의 형님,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리눅, 유닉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사실은 어, C 언어를 처음에 만들었네요. 자, C 언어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절차지향적인 언어예요. C 언어는 어, 순차적으로 일을 하는 절차지향적인 언어입니다. 그 다음에 어, 해석 방식으로는 컴파일 언어라고 그랬습니다. C 언어는 절차지향적인 언어이고 해석 방식으로는 컴파일 언어다. 그 다음에 혹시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게 된다면 자바 이런 거, 이거 다 객체지향 언어예요. 이런 거 다, 이런 거 다 절차지향적이 아니라 이런 애들은 자, 객체를 따라다니는 객체지향 언어가 됩니다. C 언어를 공부를 할 건데요. 물론 다른 언어랑 같이 공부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한 언어를 꾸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십시오. 그러면 같은 내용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C 언어에 있는 자료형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제어문, if문, for문, 그 다음에 C 언어에 나오는 연산자, 이 내용들이 자바, C 플러스 플러스 가서 똑같이 등장을 하는데 크게 다르지 않아요. 표현이 조금씩 다를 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언어를 선택하시든지 간에 일단 어느 정도 끝을 보세요. 그러면 다른 언어 접근하기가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일단 우리는 C 언어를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C 언어에서 예, 어느 정도 위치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어, 이 장, 어, 이 강, 어, 여기까지 내용을 마치고요. 다음 삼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